여자는 이 상처의 감정 때문에 아픔을 느끼거든요. 원래 이렇게 아픔을 느끼게 돼 있어요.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프다, 그 다음에 또 뭔가 기억해냈을 때 막 슬프고 힘들고 막 하는 거는 아직은 정상이라서 그래요. 심리가. 그래서 제가 포럼을 할 때도 여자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너무 힘들어요, 뭐해요 막 이럴 때 힘든 거 안다. 그래도 얼마나 다행이냐. 아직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자, 그런데 요 상처가 힘들다 보면은 둘 중에 하나로 가요. 하나는 뭐냐면 우울증으로 갑니다. 이 우울증은 뭐냐면 이 상처를 그대로 갖고는 있는데 감정 표현을 못하게 해요. 그래서 뭘 하냐면 인식하는 것도 줄어들게 하고 기억하는 것도 줄어들게 하고 표현하는 것도 줄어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게 우울증이에요. 그러다 보니 우울증은 만사가 귀찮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무기력해져요. 표현을 잘 안 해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렇게 기본은 하는데, 기본은 하지만 예전처럼 막 표현하는 게 줄어들어요. 대신 인식돼 들어오는 것도 줄어드는 거예요. 또 기억돼 있는 상처들도 줄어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뭘 가냐면 없는 게 아니라 이 상처가 더 이상 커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작용하지 못하도록 딱 봉쇄 작업을 해놓은 게 바로 이 우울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기력증에 많이 들어가게 되고 그냥 밥하는 거, 빨래하는 거, 그냥 기본 일상은 하지만 나머지는 다 싫어. 이렇게 돼요. 뭘 좀 하자. 아, 됐어. 다음에 이렇게 가게 되고, 뭐 어디 나가서 뭐 해라. 아, 다음에 하지 뭐. 이렇게. 이게 다 우울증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런 우울증으로 들어가거나 또 하나는 뭘로 들어가냐면 우울증은 아직은 감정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 심리에서 이걸 완전 다 차단시켜 놓는 게 우울증이거든요. 자, 그런데 요 관련되는 내용에서 요 상처가 감정이 있는 상태에서 요거는 차단을 해놓은 거거든요. 그런데 요 상처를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의식이 고장난 거예요, 지금요. 이게 상처가 없는 거예요. 나한테는 상처가 없어. 그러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게 되냐면 어느 특정한 것에 중독되는 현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우울증과 중독증은 정반대로 나타나요. 여기는 다운되는 역할이지만 여기는 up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뭘 하냐면 특정한 것에 집중을 해요. 중독이 돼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없다고 생각한 이 상처가 뭔가, 왜냐면 상처는 인식돼 들어오는 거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와 연결이 딱 되게 되면 원래는 상처가 올라와서 여기 우울증은 연결이 안 되게 만들어 놓은 거고, 여기는 연결이 딱 되게 되면 상처가 올라오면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올라오면은 내가 감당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어디를 빠져야 되냐면 바로 이 특정한 것에 바로 빠져들어가야 돼요. 왜? 여기는 재밌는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미와 즐거움 쪽으로 빠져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들어갈 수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히스테리가 나와요.
이 히스테리가 굉장히 무서운 건데, 히스테리는 뭐냐면 순간 이성을 잃어버려요. 순간 이성. 칼질하다가 이성 잃으면 이거 가지고 뭐 할지 몰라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그래 중독이 무서운 거예요. 우울증은 활동을 안 하면 그냥 다운돼 있는 상태예요. 근데 중독증은 up돼 있는 것 상태에서 히스테리가 와버려요. 그래 이게 굉장히 무서운 현상인데, 왜냐면 요 상처를 없다고 자기가 여기를 딱 코팅을 매겨버린 거예요. 그런데 없는 게 아니거든. 작용할 때마다 뭔가에 더 빠져들어가요. 작용할 때마다. 이게 중독이에요. 자, 그런데 이 중독이 있는 사람이 치료되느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처는 아파. 아파요. 그런데 여기는 재밌고 신나요. 자, 재밌고 신난 사람한테 아플래? 그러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같으면. 이거 하겠다는 사람 세상에 바보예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치료하자 그러면 죽었다 깨어나도 치료하려고 들질 않아요. 안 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치료하자 그러면 이 사람도 치료 안 해요. 왜? 귀찮아요. 귀찮다니까. 다운돼 있어서 그 상담실에 치료하러 가는 것 자체가 싫어요, 그냥. 그래서 주변에서 누군가가 끌고 옵니다. 이 사람을 끌고 와요. 끌고 오면은 그냥 그냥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 우울증에 들어갈 정도의 상처면은 감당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처들을 하나씩 하나씩 끌어내면서 자기를 치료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게 우울증 치료. 우울증 치료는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문제는 중독증이에요. 자, 이 중독증에 관련돼서 치료를 한다? 절대 치료라는 말 쓰면 안 돼요. 그럼 뭘 써야 되느냐? 그냥 재밌고 신난 거래. 그냥 한번 해보자. 끝. 그래서 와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들으면은 여기 중독 치료하러 오신 분들도 의외로 많이 계세요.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그런데 그분들이 처음에 할 때는 그래 떠들어봐라. 나 이거 재밌는 거 지금 딴 데 있다니까. 근데 이거 재미없어요. 조금 가다 보면 이거 뭐야? 나하고는 안 맞잖아. 나하고는 안 맞잖아. 계속 이게 돼요. 안 맞게 돼 있어요. 무조건. 왜? 우울증도 그렇고 중독증도 그렇고 심리장애거든요. 기준 스탠다드에, 스탠다드 아시죠? 이거 기준이에요. 이 기준을 얘기하면은 나하고는 안 맞게 돼 있어요. 무조건. 그런데 중독증도 예를 들어서 이 기준을 이렇게 놓고 보면 이쪽은 중독이고 이쪽은 우울이야. 어느 방향으로 가 있든 간에 이쪽으로 가 있어도 안 맞게 돼 있고 이쪽으로 가 있어도 안 맞게 돼 있어요. 기준점이라 이걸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걸 알려드리고 이거를 만들어드리는 길인데 이게 들어오면은 여기 둘은 굉장히 힘들어져요. 괜찮아요. 그래도 어쨌든 끝까지 갑니다. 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이 생기게 되냐면 내가 아팠다가 일로 들어가면서 문제가 생겼던 원인을 스스로가 잘 알게 돼요. 알게 되면 죽을 것 같이 힘들어져요. 왜 그러냐면 요 상처가 예전에는 100만큼 있었어요. 예전에는. 우울증은 100에서 멈춘 거예요.
왜? 더 이상 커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딱 봉인을 시켜놔버렸거든요. 그런데 중독에 들어가면 한 번 움직일 때마다 100 이상이 만들어져요. 상처가. 그러면 다음에는 한 번 움직이면 다음엔 200이 되고, 또 움직이면 그 다음엔 300이 되고, 또 움직이면 400이 되고, 점점 점점 커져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일정 시점이 지나면은 막 만, 2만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한번 내 뜻대로 잘 안 된다? 내 뜻대로 재밌고 신난 게 안 된다? 그러면 그냥 그날 샷다운 되는 거예요. 의식과 무의식이 완전 샷다운 돼버려요. 그래서 오로지 그런 사람들 눈을 한번 보면은 뭐만 남아있어요? 동물이에요, 동물. 사람 눈이 아니에요. 히스테리 들어가 있는 사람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얼마 전에 TV에도 나오고 뭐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데 버스를 탔어요, 여자가. 젊은 여자예요. 버스를 탔어. 제가 한번 설명은 드렸지만 버스 탔는데 뒤에 있는 남자가 뭐라고 한마디 했어요. 한마디. 조금 있다 갑자기 칼 들고 그냥 뭐 거버렸잖아요. 여자가. 젊은 여자예요. 근데 그 여자가 순간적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냥. 왜 그럴까? 이게 어딘지 모르지만 중독에 빠져있는 여자예요. 뭔지 모르지만. 이게 상처가 계속 강력하게 커져가는데 본인 당사자는 몰라요. 그러다가 일정한 시간이 돼서 이 재밌고 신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이 스탠다드를 가져가게 되다 보니까 스탠다드 기준점을 만들어가다 보니까 얘 상처들이 하나씩 하나씩 끌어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한테로. 원래는 일로 들어갔었거든요. 그런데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 이게 나오기 시작하니까 본인이 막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서 있다 보면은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못 견디고 막 저기가 있고 저기가 있고 못 견뎌요. 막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 이유가 왜냐? 이놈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막 감당 못합니다. 그래서 뭐라냐면 아파하기 시작을 하게 되고 힘들어지니까 재밌는 것과 충돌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점점 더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여자들은 중독에 들어가 있다 치료될 때는 이 중독에서 쉽게 치료 잘 안 합니다. 쟤들도 쉽게 치료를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뭘 필요로 할 때 보호자가 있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 보호자 없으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이 사람들 왜 100 가지고도 힘든데 100 가지고도 많이만이면은 이 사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옆에서 24시간 보호를 하면서 그거를 도와줘야 돼요. 옆에서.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스탠다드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중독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요. 일 중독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일하다가 문제 생기면 어떻게 됩니까? 일 중독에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 내가 일 중독에 있는 사람이야. 사업하다가 만약에 실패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뛰어내려요. 안 산다니까요. 못 살아요. 그 사람들요. 그래서 중독이 무서운 게 우리처럼 그냥 신나고 재밌게 하다 아예 안 되면 말지 뭐. 그러다 망했어. 또 하지 뭐. 이러고 가요. 보통 그렇게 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일 중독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그 자체에 내 인생 전부를 걸어요. 왜? 그거 안 하면 못 살거든요. 중독은 강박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강박.
이 강박증이거든요. 강박증이, 이 강박은 스트레스가 들어오게 되면 불안해지게 되고 불안증을 갖게 되고, 불안증이 뭘 가냐면 이거를 빨리 처리하라는 이 강박증을 유발하게 되고, 강박에서 뭐가 되냐면 중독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중독증을 가진 사람은 불안증과 강박증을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독증은 심리장애가 총체적으로 집합이 돼 있다고 보면 돼요. 이 재밌는 쪽으로 가는 쪽에 총체적 집합체라고 보면 돼요. 우울증은 그냥 아예 딱 봉인해 놔버린 거고요. 그래서 그락저락 살아가요. 근데 남자는 불안증과 강박증에서 <laughs> 우울증으로도 가요. 그래서 남자의 우울증이 무서워요. 뒤편에 가게 되면 여자의 우울증과 남자의 우울증을 비교 설명을 해놓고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금 질문하신 것처럼 여자가 상처에 관련된 거 이건 둘째 치더라도 중독증에 들어갔다 상처가 과거에 얼마 있었는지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중독증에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상처가 더 무서워요. 왜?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건 100밖에 안 되는데 이거보다 훨씬 큰 경우에 중독에 빠져가지고 만들어지는 상처가 만 이상 넘어. 이게 어디까지 증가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어디까지 증가될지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을 가만히 들여다보게 되면 어머니들 같은 경우 계세요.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 자녀들한테 거의 집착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아이들한테 중독된 거거든요. 헬리콥터맘 이런 사람들이 거의 비슷한 거예요. 아이들을 어떻게든 해가지고 뭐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이렇게 만들어요. 그 사람들은 상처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도 한번 대화 나눠보면 조금 뭐 하게 되면 한 방에 그냥 가면 한 방에. 그래서 말도 못 꺼내, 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 그분들이 아파서 그래요. 아무도 그거를 치료해줄 생각을 못 한 거예요.
그럼 히스테리는 상처를 치료해달라는 표현이 굉장히 과하게 나온 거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나요?
아니에요.
그거랑 다른가요?
그거는 상처 치료해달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심리가 무너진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그거는 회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지금 이 관련되는 내용이 영상으로 다 있어요, 지금요. 사실은 영상으로 다 있어요. 심리포럼 영상이 이 내용.